이런 메아리는 무엇입니까? 우리가 하나님을 향해 아픈 마음으로 간절한 사연을 담아 소망을 담아 외쳤던 그 소리들 하늘에 묻히고 사라지게 하시지 않고 우리에게 되돌려 주십니다. 그냥 돌려보내시는 게 아니라 사랑의 보자기에 싸서 우리에게 돌려주세요. 그 사랑의 보자기에 뭐가 있나 제가 묵상하는데 삼성이 들어있더라고요. 삼성. 정성이 들어있어요. 절망하여 더 이상 일어설 힘이 없을 때에 절망한 나를 다시 일으켜 세우시기 위해 모세에게 엘리야에게 다가가셔서 지친 그들을 어루만지시고 다시 그들을 세우셨던 그 정성스러운 손길이 그 안에 들어있어요. 하나님 지금 좀 주세요. 지금 난 필요해요. 아니야. 지금보다는 조금 더 숙성되면 내가 주는 이 사랑의 깊은 맛을 네가 알 거야. 그리고 네가 체험한 그 깊은 맛을, 세상이 알 수 없는 그 맛을 네가 세상에 전할 수 있지 않겠니? 그러니 조금만 숙성되게 하면 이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의 손길이 그 안에 쌓여져 있습니다. 그리고 선한 일을 시작하신 그 하나님이 마침내 완성하시리라. 티끌에 불과한 우리의 근본을 위대한 하나님의 형상의 걸작품으로 만드셨던 그 하나님의 위대한 완성하시는 그날, 이 하나님의 위대한 창조의 손길이 그 안에 쌓여있는 이 사랑의 보자기를 통해 우리에게 사랑의 메아리로 우리에게 안겨주고 계십니다. 축 늘어져 내린 기도의 손, 이제 살아계신 전능하신 그 하나님, 사랑의 메아리로 오늘도 우리에게 친히 말씀하여 주시고 그 메아리가 공허한 울림으로 그치지 아니하고 우리의 삶에 세례 요한 같은 우리가 도저히 상상도 할 수 없는 놀라운 응답으로 준비하고 계신 그 하나님을 향해 다시 한번 우리의 기도의 손을 높이 들어 그 하나님의 사랑의 메아리가 내 안에, 우리 가정 안에, 우리 교회 안에, 이 제주 땅과 이 나라의 민족 가운데 울려 퍼지게 하는 그 사랑의 메아리의 통로로서 쓰임받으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